저의 큰아들이 올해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면 학교 수업 때문에 평일엔 학원에 갈 수가 없고 학원 강의는 토요일과 일요일에 해야 한다고 합니다. 주일에 학원에 가도 되는지요? 아빠는 주일 성수를 이유로 학원 수강을 반대하고 아들은 자신의 성적을 위해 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성경적일까요?
고민되시겠습니다. 답을 드리죠. 최상의 방법은 성경대로 주일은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쉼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에 학원 수강을 하지 않아도 성적이 떨어지지 않고 학업 진도가 올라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교육 환경은 당사자인 학생과 학부모들을 초조와 불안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학교 수업은 과정에 불과하고 이곳저곳 학원을 전전하는 것이 일상화된 지 오래입니다. 그러자니 정신적 피로는 물론이고 사설 교육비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몇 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첫째, 주일은 주님의 날로 지키는 것입니다. 주일에 과외를 하고 학원을 다닌다고 해서 반드시 성적이 올라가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외아들이 고등학교에 진학하자 교회도 가지 말라며 특수 과외를 받게 하고 공부만 하도록 한 권사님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대학에 들어간 다음에 해도 된다 라면서 아들의 신앙과 교회 생활을 가로막았습니다. 그 아들은 고등학교 삼 학년에다가 재수 이 년을 합해서 오 년 동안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믿음도 함께 죽었습니다. 대학에 들어간 아들에게 교회 나가자라고 했더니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간섭하지 말라며 탈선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학 안에서 바람직스럽지 못한 동아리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술과 담배를 즐기고 친구들과 어울려서 생활의 절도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후회, 눈물님이 때가 늦은 경우입니다. 주일을 주일답게 지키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주일 예배를 드리고 그 이후에 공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모나 본인이 학원 과외를 하지 않을 경우 불안하다든지 정신적 초조로 나날을 보내야 한다면 절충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셋째, 대학 진학과 성적 향상을 최우선 목표로 정하고 교회 생활이나 신앙생활을 도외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결코 바람직한 선택이 아닙니다. 미국 서부에 있는 유대인 고등학교는 오전에는 성경 과목을, 오후에 학과 과목을 공부합니다. 그런데 결과는 대부분의 졸업생들이 아이비리그에 진학을 한다고 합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이 실력 향상과 진학에 결코 방해 요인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학생들의 신앙생활과 학교 생활의 모범을 제시하고 이끌어줄 책임을 져야 합니다.